오늘 제목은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을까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하나를 듣, 하나를 듣고 열을 안다. 또는 뭐 여러분 이런 얘기 있죠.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안다. 이런 얘기를 이제 여러분 알고 계실 텐데, 어떤 사람이 이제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한마디 말을 딱 했는데 여러 가지 사실을 미루어 이제 알아내는 그런 사람, 아주 똑똑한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영리하고 총명한 사람, 아, 그런 사람을 지칭할 때 우리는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하고 좀 비슷한데 좀 다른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들어보셨죠? 한 가지 일을 보고 우리가 그 전체를 미루어서 짐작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서 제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하나를 보고 또는 하나를 듣고 하나를 가르쳐서 알게 되어서 나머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정말 영리하고 총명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도 그럼 나는 지혜로우니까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어, 이렇게 혹시 생각하십니까? 오늘은요, 기드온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를 보면 정말 열을 알 수 있을까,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지난 시간 저희가 계속해서 그 기드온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기드온 정말 대단한 인물 아니었습니까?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 그 엄청난 수의 적군을 단 삼백 명만 이끌고 완전히 섬멸했으니 말입니다. 근데 그 어떤 전쟁도 이보다 완벽할 수는 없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요, 이 얘기를 성경을 통해서 이제 전해 들었는데 사실 잘 믿기지가 않아요. 뭐 삼백 명이 이렇게 막 두들기고 이렇게 나팔을 불고 막 하니까 사람들이 서로 죽이고 한 번에 자기끼리 싸워갖고 십이만, 십이만 명이 죽고, 이게 사실 잘 믿기지 않을 정도예요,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에게는 아니 이렇게, 어, 많은 사람들 단번에 섬멸한 이 전쟁, 기드온 얼마나 대단해 보였을까요? 게다가요, 여러분 정말 이 기드온이 대단한 사람이다, 진정한 영웅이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것은요, 그가 권력에 욕심을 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디안을 완전히 섬멸하고 적장 세바, 살문나를 처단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신이 우리를 이 미디안 손에서 구해 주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 매력적인 제안 아닙니까? 이게 지금 뭐예요? 지금 같으면 우리의 대통령 뭐 이런 거, 대통령이 돼달라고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한 거예요. 국민들이 다 와서 당신이 우리의 대통령이 돼야 합니다, 이렇게 이제 다 와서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 같으면 그냥 못 이기는 척 하면서 그럼 그냥 할까 그냥 이러면서 그냥 여러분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서 저는 괜찮은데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시면 이렇게 하면서 할 것 같은데, 아, 이 기드온은 이걸 거절을 했어요. 자, 기드온은요, 왕이 되달라고 요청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인데 아까 읽었던 그 부분인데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시작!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누가 이스라엘을 다스리신다고요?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실 거라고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엄청난 업적을 이뤘어요. 사람들이 이건 상상하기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놀란 거예요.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몰려와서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막 요청을 하고 막 바지가랑이 붙잡고 제발 왕이 되어주세요. 약간 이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 이것을요, 기드온은 한마디로 딱 거절을 합니다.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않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라, 다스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게 겸손한 아, 그런 모습인가요? 얼마나 멋진 거절의 모습인가요? 여러분, 만일 우리 주변에 이런 지도자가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능력도 대단한데 이렇게 겸손하다면 우리가 그 매력에 정말 다 이렇게 매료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를 보면 여러분 열을 알 수 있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이런 기드온을 보면 다른 부분도 정말 다 잘할 거라고 우리가 이렇게 막 추측이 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도 잘할 것 같고 인격도 멋질 것 같고 사회생활, 가정생활 다 완벽할 거라고 우리는 그렇게 예상되지 않습니까? 실제로 여러분, 기드온과 이 삼백 용사 스토리를 알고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드온은 정말 구약을 통틀어 봐도 이만큼 대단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엄청난 업적을 이루었기 때문에 다른 부분도 완벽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요, 우리의 허를 찌르는 사건이 그 뒤에 이어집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사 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걸이가 있었음이라. 아멘. 자, 여러분, 왕이 되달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요구는 멋지게 거절을 했잖아요. 근데 그 뒤를 딱 보면 기드온이 전쟁에 참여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탈취한 귀고리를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당시는 전쟁을 치르면요, 적군이 이제 막 버리고 도망가잖아요. 그러면 그걸 다 이제 가지고 와서 그걸 전리품으로 전쟁에 참가한 사람들이 그것을 가졌습니다.
근데 그것을 지금 자기에게 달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 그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마엘 사람이어서 그 사람들이 이제 금귀걸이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미디안 사람들에게서 탈취한 그 금귀걸이를 달라고 한 것입니다. 이에 아, 전리품을 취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그것을 기꺼이 드리겠습니다라고 대답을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금귀걸이를 그 위에 다 던져 놓았습니다. 성경은요, 이때 모은 금귀걸이 양이 천칠백 세겔이라고 하는데 지금으로 치면 한 십구 점 삼팔 킬로그램이에요. 일월 삼일 기준으로 금 시세가 그램당 오만 칠천구백십팔 원 정도 되니까 이게 대략 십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 그런 금액의, 아, 금액이었어요. 지금으로 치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도 뭐 엄청난 가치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이것만 받은 게 아니고요. 장신구, 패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주색 옷, 그리고 낙타목에 걸려있던 그 금장식품 이런 것까지 다 지금 받았다고 하니까 기드온이 승전하고 나서 얼마나 많은 재물과 금을 받았는지 사실 도저히 상상이 안 갑니다. 지금 기드온은 뭐 한 거예요? 전쟁을 한번 멋지게 치렀는데 그 전쟁에서 얻은 모든 전리품을 다 혼자서 독차지한 거예요. 자, 그러면 기드온은 이 많은 금과 또 재물로 무엇을 했을까요? 사사기 팔 장 이십칠 절인데요. 어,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기드온이 시작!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아멘. 일단 기드온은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었어요. 에봇은 그 당시 제사장들이 위에 입는 그런 옷이었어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입는 그런 옷이었죠. 근데 그 에봇을 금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에게 금을 다 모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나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딱 보면 정말 이 사람이 아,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했구나, 이렇게 이제 또 볼 수도 있는데, 아, 근데요 여러분, 기드온은 이 에봇을 하나님의 성막에 갖다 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에봇을 입어야 되는 제사장에게 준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디다 뒀어요? 자기 성읍 오브라, 자기 집에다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좀 석연찮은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면 왜 기드온은 이 금에봇을 자기 집에 두었을까요? 사실 우리는 왜 기드온이 금 에봇을 만들었고 그것을 자기 집에 두었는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당시 기드온은 제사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에봇을 입을 수 있는 자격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값어치가 나는 이 에봇을 만들어서 자기 성읍 또 자기 집에 두었기 때문에 그가 이 제사장들의 권한을 고유 권한에 관여하기 위해서 그랬을 거라고 추측을 해보거나 또는 백성들이 이것을 섬기게 해서 돈벌이를 하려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측할 수 있을 뿐입니다. 어찌됐든 한 가지 확실한 건 뭐예요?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했대요. 이게 뭔 얘기냐면 사람들이 이것을 막 섬긴 거예요. 우상숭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이렇게 한 것이 결국 이스라엘을 우상숭배에 빠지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기드온 이야기를 이렇게 좀 돌아봤는데 기드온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분명한 게 있어요. 누군가 훌륭한 업적을 이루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의 다른 부분까지도 다 훌륭할 것이다라고 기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를 알았잖아요. 그랬다고 해서 열 가지도 우리가 다 미루어 짐작하고 내가 다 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떤가요? 너무도 쉽게 하나로 열을 판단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은 일상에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성이나 또는 합리성보다는 직감이나 직관으로 해결하는 이런 문제 해결 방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휴리스틱이라고 합니다. 이런 문제 해결 방식은 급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방향을 결정해야 하는 기업 경영에서 주로 사용되는데 불완전한 정보를 토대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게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결정이 내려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이 말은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한적으로 어쩔 수 없이 급하게 아, 이걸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그런 판단 방법인 셈이죠. 그럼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일상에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평범한 일상의 삶에서도 하나도 바쁘지 않은데 급하지 않은데 그냥 매사에 하나로 나는 열을 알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누군가 큰 일을 이루면 그가 다른 부분도 잘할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이룬 큰 업적 그런 것을 보면서 그 사람의 성품과 인격도 훌륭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건 주로 어떤 경우에 극대화가 되냐면 그러니까 각 사람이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걸 이룬 사람이 있으면 그런 경우에 아주 이게 크게 나타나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정말 돈의 가치를 둬요. 부자 되고 싶어요. 그런 사람은요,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인격도 다 갖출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잖아요. 최근 H그룹 일군 재벌 가족들 이야기가 세간에 오르내리고 있는데 이분들이요, 온갖 갑질 이런 아이콘으로 등극한 것으로 보아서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언제나 인격도 따라서 훌륭한 것은 아니라는 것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 인기 그런 거에 막 가치를 두는 분들은 대중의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사람은 이에 걸맞는 인격도 어, 갖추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죠. 엄청난 인기를 누리던 몇몇 연예인들이 도박에 중독되고 마약에 손을 대고 아무렇지도 않게 성접대를 일삼는 것을 보면 인기를 많이 얻었다고 그 사람이 인격이 따라서 갖춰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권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권력에 가치를 두는 사람은 권력을 가지면 나머지 인격도 다 갖춰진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가 않죠. 국회의원들은 당리당략에 빠져서 민생을 제쳐두고 있고 사법을 집행하는 검찰에서는 접대를 받고 성추행을 일삼는 걸 보면 여러분, 권력을 가졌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격이 따라서 갖춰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습이 우리 신앙인들 사이에도 들어와 있어요. 우리들도 하나로 자꾸 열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세상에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말씀에 이제 가치를 두는 어떤 성도가 있으면요, 이 설교자를 판단할 때 하나님 말씀에 서 있는 설교하고 늘 은혜롭게, 은혜가 넘치게 이렇게 전달하잖아요. 그러면 그 설교자는 인격도 성품도 다 훌륭할 것이라고 이렇게 미루어 짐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도들 가운데 사역에 큰 어떤 가치를 두는 성도라면 교회에서 직분받고 기관에 임원되고 교회 건축과 같은 큰 일에 기여를 하고 선교 활동에 열정을 다하고 성가대 또 찬양단 이런 활동하고 막 이러면요, 여러분, 다른 부분도 다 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성도가 성품도 가정생활도 직장생활도 다 잘 갖추어졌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그런 경우가 많지만 이게 항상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정말 잘하는 부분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내려놓지 못한 다른 부분이 확인될 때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충격받고 실망하게 됩니다. 심하면 이것으로 인해서 신앙의 회의를 갖게 되기도 하죠. 근데 이건요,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하나로 열을 자꾸 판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안에서 생겨나는 그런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른 선택을 하려면 여러분, 일단 기준을 바꾸는 것이 먼저 선행돼야 합니다. 뭘 바꿔야 한다고요? 기준, 기준. 그러니까 판단의 기준을 우리가 바꿔야 되는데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여러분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일단 뭘로 판단하면 안 된다고요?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된대요. 근데 여기서 외모는 그냥 뭐 단순히 얼굴이 잘생겼냐 뭐 그런 외모가 아니고요. 그 사람이 가진 어떤 스펙까지 다 포함해서 하는 말입니다. 어떤 집안이고 얼마나 수입이 있고 어느 정도 학력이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한 번을 보셔도 다 아시지만 우리는 외모를 통해서 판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그 사람의 실체를 파악할 수 없다는 것이죠. 아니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요 이렇게 판단을 안 하고 이렇게 자꾸 이제 그 사람을 이제 미루어 자꾸 판단하기보다는 자꾸 이렇게, 어, 자꾸 보잖아요. 오랜 기간을 보잖아요. 그렇죠? 아 근데 기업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아요. 누군가를 빨리 채용해야 되고 또 우리 이제 학교나 또는 어디 이제 공동체 가면 친구를 또 선택해야 될 수도 있고 뭐 결혼하고 이러면 뭐 대상자를 골라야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자꾸 판단을 유보하고 좀 오랜 기간 지켜보고 이게 이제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부족한 정보에도 불구하고 외모밖에는 취할 수가 없고 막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판단하고 선택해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시냐면 공의롭게 판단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또는 말씀의 기준으로 어, 사람을 판단하라는 그런 말씀이죠. 사실 우리가 뭐 이 기준으로 어, 한다고 해서 뭐 완벽하게 사람, 상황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말씀에 근거해서 이 공의롭게 판단하기 위해서 노력해 볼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우리 결혼 대상자 고르는 기준 있잖아요. 외모나 뭐 경제력이나 성격이나 가정환경이나 직업이나 뭐 이런 거 보잖아요. 자, 그러면 신앙 가진 우리에게 있어서 공의롭게 판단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이 이제 대부분 다 외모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우선해서 이 사람이 과연 하나님께서 의롭게 생각하는 사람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인가를 따져보고 우리가 사람을 선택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요, 판단의 기준은 이제 외모에서 공의로 이렇게 바꾸셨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실 문제가 다 해결된 건 아니에요. 그렇게 했다면 다음은 아, 좀 전에 얘기했던 걸 이제 여기다가 딱 적용을 하셔야 되는데, 하나로 열을 판단하지 않기 위해서 주의를 기울이셔야 해요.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배우자 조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아까 그랬던 것처럼 한 가지가 딱 충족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머지는 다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그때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배우자의 경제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생각, 아, 가정을 해볼게요. 상대가 이 경제력이 그냥 보통 좋은 게 아니라 막 재물도 엄청나게 많고 직업도 엄청나게 탄탄한 거, 내가 상상하고 내가 원했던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나머지 조건을 다 확인하지 않아도 그냥 괜찮겠지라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기가 바라는 조건이 완벽하면 완벽할수록 다른 조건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하나로 열을 판단하는 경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자꾸만 그렇게 판단하고 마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가르침처럼 외모가 아니라 공의, 우리가 가진 어떤 세상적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판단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를 통해서 열을 판단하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나를 하면 몇 개를 판단해야 되냐면요, 하나만 판단하십시오. 하나를 판단했는데 한 사람이 어떤 예의 바른 것만 봤는데 너무 그 사람이 좋아지고, 한 사람이 내가 원하는 학력을 가졌어, 재력을 가졌어, 뭐 외모를 가졌어, 그것만 봤는데 그냥 너무 좋아지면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실수하는 거예요. 하나를 알게 됐으면 하나만 판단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힘들어요. 연인 관계에서 감정에 사로잡히면 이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눈앞에 이익이 있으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누군가를 딱 만나려고 할 경우에는 이게 더더욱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성이 마비되죠. 하나로 열을 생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런 오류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런 경우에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주변에 객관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 여러분 뭐 결혼하신 분들은 남편은 아내, 아내는 남편의 얘기를 들으시면 좋아요. 친구 얘기 들으십시오. 뭐 친구 없어요? 어, 저한테 오세요. 제가 친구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요, 우리가 하나로 열을 판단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딱 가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 객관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아무런 이해관계, 아무런 감정 이런 게 개입되지 않은 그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이 외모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공의로 판단할 때 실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남은 시간에는 한 가지 예외를 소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지금까지 계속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하나를 보고 열을 한다고 생각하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하나를 봤어요. 하나를 봤어요. 그러면 그거를 열 배로 부풀려서 생각을 좀 해야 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가 그런 경우일까요? 하나를 보고 이게 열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일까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숨기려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주로 물건을 살 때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물건의 결함을 숨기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부동산 뭐 이런 것도 뭐 그럴 수도 있고, 그죠? 마피아 같은 게임 할 때는 어떤가요? 상대방이 나를 막 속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숨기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요, 여러분 한 가지 딱 보잖아요. 그러면 그걸로 열을 판단해야 하는 경우예요. 조금 전까지 제가 뭐 배우자 만나고 뭐 이성교제하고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그 맥락에서 말씀을 좀 드리면, 사랑하는 연인들 어떻습니까? 자기들 장점 상대방에게 어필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리고 단점은 최대한 커버하려고 합니다. 패션을 통해서 몸매를 숨기려고 하기도 하고 뭐 키높이 구두 신어가지고 좀 더 커 보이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모습은 누구에게나 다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또 평소에는 머리를 삼 일에 한 번 감을까 말까 하는 그런 분도 이때는 깨끗하게 씻고 나오고, 친구 만날 때는 그냥 아무거나 걸쳐 입고 나가는 분도 이때는 말끔하게 차려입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허점을 보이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열 배로 생각하셔야 하는 경우예요. 왜냐하면 보여지는 것이 빙산의 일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연인끼리 만났어요. 근데 남자가 이제 남자분이 막 통화하는, 친구들이랑 통화하는 내용을 듣다 보니까 평소와는 다르게 뭔가 허세가 좀 느껴지고 약간 막말하는 것도 느껴지고, 여러분 그러면요 실제로는 그거보다 열 배는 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옳습니다. 남자분이요, 한두 번은 생일을 챙겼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막 생일을 잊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열 배로 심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결혼하고 나면 어떻겠어요? 그 이상으로 아내를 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또 여자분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약속 시간에 늦고 머리에 만나는데 과도하게 기름기가 흐르고 뭐 이러고 막 작은 일에도 막 짜증내고 그러면 여러분 남자분이요, 아, 이걸 좀 열 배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게 결혼하고 나면 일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요, 하나로 열을 판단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금방이요, 하나로 열을 판단해야 된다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힘들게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내 안에 선입견, 감정 이런 것들이 이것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어느 경우든지 여러분 주변에 전혀 감정과 이해관계가 엮이지 않은 사람들을 두시고 이런 경우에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실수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분명해요. 외모가 아니고 공의로 판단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것을 우리가 실천해 갈 때 하나로 열을 판단하거나 또는 하나로 열을 판단하지 못해서 생기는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들 주의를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람을 볼 때 하나로 열을 판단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가능하다면 판단을 최대한 유보하되 꼭 판단해야 한다면 보이는 외모가 아니라 말씀에 입각한 공의에 의해서 판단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그동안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보여지는 하나로 보이지 않는 열을 판단하려고 했다면 그런 태도를 버리겠다고 좀 결단해 주십시오. 그리고 외모를 판단하는, 외모로 판단했던 그런 여러분의 그 기준을 공의로 판단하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꾸겠다고 그렇게 결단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후회 없는 판단, 선택을 하시리라 믿습니다.